우리 여기는 이번에 새로 생긴 그 수원의 스타필드에 왔어요. 근데 여기가 우리 왜 왔냐? 우리 보면은 우리 평소와 다르게 아주 예쁘게 꾸미고 왔잖아요. 그쵸? 우리가 여기 온 이유가 뭐냐면 바로 걸그룹과 아이돌처럼 스타일링 체험을 해줄 수 있는 곳이 있대. 거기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 여기 바로 수원 스타필드에 있다고 하더라고.
어머, 이쪽에?
그래서 우리 거기 지금 한번 가보자, 바로.
고고싱! 고고싱! 매장에 들어가기 전 입구에는 신기한 카메라가 있어요. 바로 나만의 퍼스널 컬러 진단하기. 이렇게 카메라에 얼굴을 비추면 AI가 슈슈앤쎄씨만의 퍼스널 컬러를 진단해줘요. 저는 세시집이 나왔는데 세시비 톤으로 스타일링을 추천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가상 메이크업도 해볼 수 있어요. 저거 예쁘다, 저거.
자, 여기가 바로 슈슈앤쎄씨입니다.
아빠 이리 와봐.
<gasps> 와,
아빠 이거 예쁘다, 이거 검정색. 야, 두 개 예쁘다, 야.
여기 예주랑 예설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아빠 왜 근데 나 핑크핑크야? 나 검정검정 좋아하는데 왜 나 핑크핑크야?
야. <laughs> 검정 훈련 좋아한다고?
아빠 잠깐만! 응.
그럼 오늘 좀 이따가 여기서 스타일링 할 때 예주는 약간 이런 걸그룹이나 아이돌 스타일로 한번 꾸며보는 거 어때?
응. 그래.
어? 예설이는 약간 공주공주 좋아하잖아.
아빠!
그래서 공주처럼.
아빠, 일로 와봐. 나랑 똑같은 거 보여줄게.
알았어. <laughs> 그러네. 신발 똑같은 거네.
저와 예설이는 각자 좋아하는 스타일이 틀려요. 예설이는 샤랄라한 파티룩 스타일, 예설이는 신중하게 고르는 편이에요. 옷도 대어보고 움직여도 보기도 해요. 저는 한 번에 고르는 스타일. 제가 고른 스타일은요, 댄스룩과 아이돌룩 같은 스타일이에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그럼 옷을 입으러 가볼까요? Go go!
야, 역시 예콩이는 좀 전에 입은 약간 샤랄라도 이쁘긴 한데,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옷을 갈아입고 나온 사이에 예설이는 샤이니스 머리핀을 고르고 있었어요. 역시 신중하죠?
어? <laughs> 아, 너무 이쁘네요. 와. 댄스 코디에 맞는 이 모자나 가방 같은 게 또 필요해요. 일단 근데 먼저 모자를 한번 골라주세요. 오.
<clears throat>
오, 그걸로? 오, 잘 어울리는데? <laughs> 예콩이는 댄스 코디, 예설이는 파티 코디. 자, 이렇게 스타일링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연스럽게 얘기를 안 해도 다가가는 예설이. <laughs>
아직 하나 화장을 안 했다고 다시.
뭐라고? <laughs>
엄마가 할 거야.
오, 되게 잘한다. 되게 잘해요?
엄마, 나도 혼자서 하고 싶어.
아, 혼자 해.
모르겠어.
엄마 해줄까?
나 여기서 손 잠시만 하면
아, 이 색깔로만 할 거야?
아니, 다른 색깔도 할 거야.
그러면? 다른 색깔 뭐 할 거야?
안 되겠어. 다시 발라야 되겠어. <laughs> 나 벌써 다 했어.
벌써 됐어? 봐봐.
아니요.
와. <laughs>
탈다.
봐봐. 예주는, 아, 투명 펄.
투명 펄.
투명 펄.
그냥 아예 투명이 없어가지고 그냥 투명 펄로 했어.
아, 반짝이?
투명 반짝이로 했습니다.
요거도 하얀 반짝이. 손도 하얀 반짝이네.
예설이는 네일샵 차렸나봐.
언니야, 친구야?
언니.
언니야?
어? 언니 여기 살이 묻었잖아.
괜찮아.
어떡해요. 살에 묻었대요.
괜찮아.
저기 사장님.
더 발라줄게, 손가락에.
예설이는 지금 언니 손톱 해주느라 바쁘고요. 지금 예콩이는 댄싱 코디로 갈아입고 저스트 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매장에는 이렇게 저스트 댄스를 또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야.
이거 엄마 있는 거다.
이거 맞아. 엄마 있어. 이게 지금 여기 슈슈앤씨씨랑 헌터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를 한대.
이거 예주 사주려고 했는데 올해 또 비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레인부츠 하나 사주려고 했는데.
아, 진짜? 한번 신어봐봐.
어? 사이즈 한번 봐볼까?
그 색이 마음에 들어?
색깔?
아니?
원하는 색이 있나요?
저는요, 이 색이 제일 좋았어.
<laughs> 오늘 완전 하얀색에 꽂히셨네요. <laughs> 잘 어울린다. 이거 평소에도 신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아.
3월 31일까지 주문을 받고 4월 11일에 물건을 수령할 수 있대.
응.
그래서 예콩이도 이거 사고 싶으면 지금 주문하면은 4월 11일쯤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 슈슈앤쎄씨에서 코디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예콩이는 댄스 코디, 예설이는 파티 코디예요. 자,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누가 누가 더 잘 어울리는지 한번 뽑아달라고 할 건데, 과연 누가 더 예쁘게 꾸몄을까요?
저요. 저.
예설인가요? 예콩인가요?
나.
자, 이거는 구독자님들이 정해주실 거예요.
미.
댓글로 확인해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콩이와 예설이한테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자, 뒤를 한번 돌아보세요. 뒤를. 자, 여기에 보면은 메이크업 박스가 있어요. 자, 여기 중간 사이즈 이렇게, 그리고 빅 사이즈, 그리고 여기 미니 사이즈까지 있어요.
우와. 우와. 응? 빅 사이즈.
아, 이게 너무 귀엽다 이거.
나 이거 미니 사이즈.
<laughs> 이게 너무 귀엽다.
나 미니 사이즈.
예설이 미니 사이즈? 자, 여기 세 개 중에서 고를 거예요.
나 빅 사이즈.
자, 여기서 메이크업 박스를 고르면은 저쪽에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여기 이제 매직 립 크레용도 있고, 워터 네일, 이렇게 워터 네일도 있고요. 여기 네일 스티커, 여기 샤워 볼, 그리고 여기 샤워 폴, 폼 클렌저,
우와, 샤워볼. 샤워볼. 우와, 샤워폼.
이거 엄청 좋아하잖아.
그리고 마스크팩.
엄마, 나 이거.
<laughs> 그리고 이거 이게 이제 붙일 수 있는 거, 이거 뭐야? 메이크업 스티커예요, 스티커.
우와.
머리끈도 있고. 지금 선택한 메이크업 박스에 담아줄게요.
응.
오늘의 특별 선물입니다.
오키도키.
예설아, 여기 들어가지 않는 거는 살 수가 없어요.
이거 다 들어가는데. 이게 뭐야, 엄마?
뭐, 들어갔어.
이게 뭐야?
그거는 매니큐어야.
이거는?
다 매니큐어야. 이게 입술 바르는 거.
이게
그거 안 들어가잖아.
뭐 어떡해? 안 들어가네?
이렇게? 그리고 이거.
어떡하지?
들어가잖아?
이 조금 큰 박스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알겠어.
바꿀 거야? 여기 보니까 액세서리도 엄청 많어, 이쪽에. 액세서리도 엄청 많습니다. 예콩이가 한 머리띠. 마무리 됐나요? 이제 그만 사세요.
이건 쳐보는 기회니까.
네? <laughs> 아니, 그만 사시라고요.
이건 기회니까 많이 사야 돼.
그만 사라고.
와, 이 두 개 예쁘다. 이거 두 개.
여러분, 쇼핑 끝났나요?
네.
와, 엄청난 flex를 했습니다. 와, 이거, 야, 들어봐, 자꾸 들어볼게. 야, 뭐 얼마나 담은 거야? 어?
많이 남았어. 엄청 많이.
야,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네.
야, 이거, 이야, 이거 근데 박스 열리는 것부터가 이거 너무 멋있다, 이거. 야, 이거, 이게 뭐야? 너무 많이 담았잖아요.
안에 팩도 들어있어요. 전요.
네.
조금 들어있어요.
와, 예설이도, 와, 되게 귀엽게 담았네. 아기자기하게 담았네요. 예설이. 슈슈앤쎄씨에서 체험하는 거 어때요? 재밌었나요, 여러분?
네.
얼만큼 재밌었나요?
아니요.
자, 여기 진짜 아빠는 이게 정말 신기했어. 이 AI personal color 진단? 이거 정말 신기했어, 아빠. 다음에 예주랑 예설이 얼굴 좀 정상적으로 돌아오면은 한 번 더 해갖고 퍼스널 컬러 진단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예설아.
이거 입술이.
아, 알겠어. 집에 가자, 이제.
아, 예설이 이런 거 너무 좋아해.
그치? 아, 우리 오늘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아.
여러분, 우리가 스타일링 체험을 잘 하고 왔잖아요. 어떻게 마음에 들었나요?
네, 정말 좋았어요.
아, 좋았나요? 예콩이는 댄스룩, 아이돌 룩으로 했고, 예설이 몰라 했지?
파티!
그치. 파티룩, 공주. 각자 지금 입고 있는 스타일들이 오늘 예콩이와 예설이의 컨셉 룩입니다.
저 잘 어울리죠?
<laughs>
잘 어울리죠? 잘 어울리죠?
아, 둘 다 근데 너무너무 잘 어울리긴 하는데, 이거는 구독자님들이 아마 뽑아주실 거야. 댓글로 적어주실 겁니다.
다 뽑아주셔야 돼요.
<laughs> 자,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꼭꼭꼭. 저도요. 뭐요?
우리 오늘 다녀온 슈슈앤쎄씨에서 이벤트를 하나 마련을 해줬어요. 어떤 이벤트냐면은 바로바로 이 랜덤 박스를 총 10명을 뽑아서 선물로 준대.
응. 10명까지?
어떤 게 들어가냐면은 어린이 코스메틱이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이거를 랜덤으로 담아서 총 10명을 뽑아서 선물로 준다고 하네요.
랜덤으로? 저도 응원해도 되나요?
아,
아빠 나도 엄마 할 거야.
예설이 응모한다고? 자, 응모는 자유예요. 이벤트는 저희 인스타그램에서 응모를 할 거고요. 발표는 슈슈앤쎄씨 공식 SNS에서 발표를 합니다. 대신에 이벤트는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
어떤 조건이냐? 퀴즈를 낼 겁니다. 어떤 퀴즈냐? 예콩이와 예설이가 스타일링 체험을 하고 온 매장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슈슈앤쎄씨.
방금 정답을 얘기했어요.
슈슈앤쎄씨.
얘가 방금 정답을 얘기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지금 정답이 나왔어요. 글자가 하나라도 틀리면 안 돼요.
응.
정확히 써야 됩니다.
여러분, 응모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엄마 많이 많이
그럼 안녕.